앞으로도 이런 시간이 좀 더 많이 가졌으면 저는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앞으로 이런 계기가 많다 보면은 대한민국에 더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. 울산현대 골키퍼 조현우입니다. 어린 친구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처음에 시작을 했고, 어, 친구들한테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어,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축구를 하면서 어, 힘들 때도 있었고 뭐 다쳤을 때도 있었지만 항상 그 처음에 제가 어, 축구를 시작했을 때 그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고, 힘들 때도 항상 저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졌었고, 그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잘 온 것 같아요. 제가 어릴 때 처음에 김병지 선수를 만나러 갔었어요. 그래서 그 만났을 때 어, 어쩜 저렇게 저 선수는 이렇게 오랫동안 축구를 하고 정말 멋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항상 그 선수처럼 될 수 있을 거다라는 저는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고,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제가 비교를 할 수 없는 대선배님이시고 선수시지만은 어, 항상 그 선수보다 더 잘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처음 축구를 시작할 때 분명히 어, 놀이터에서 그런 재밌게 공 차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을 텐데 어, 그 마음 잊지 않아줬으면 좋겠고, 어, 충분히 다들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으니까 어, 항상 긍정적인 생각으로 어, 재밌게 축구를 즐기길 바라겠고, 나도 항상, 조현우도 항상 응원할게. 화이팅!
현우 형, 저랑 드림어시스트라는 프로그램에서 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